사도신경을 묵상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힘차게 따라 하시죠. 찬송가 삼백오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아멘. 그 영광 더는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아멘. 큰 죄에 빠져 놓아주시고, 아멘. 그 영광 나라 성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인도하소. 아멘. 주여, 나의 영혼이 죄와 싸웁니다. 세상과 싸웁니다. 자신과 싸웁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란 보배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씀을 사용해서 이기길 원합니다. 이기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한 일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아멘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사 새 사람
할렐루야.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구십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하시죠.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다시 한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루 종일 수고하셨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고 전능하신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여러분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하셨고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가정재단 쌓는 여러분의 가정에 아브라함의 복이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 낙심이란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 정도로 사도 바울이 어려웠다는 얘기죠. 사도 바울의 일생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날마다 사느냐 죽느냐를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대적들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특히 루스드라와 그런 지방에서 복음을 전가할 때는 사십 명의 결사대가 내가 저 유대교를 어, 배반하고 예수를 믿는 사도 바울 저 사람을 죽이기 전에는 밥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않겠다고 결심한 결사대가 사십 명이 스토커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복음, 바울이 어디 지방 가서 복음을 전하고 조금 있으면 또 쫓아와서 훼방을 놓고 행패를 부리고, 바울은 또 그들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면 또 쫓아오고 또 쫓아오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데네까지 혼자 갔습니다. 거기서 또 이제 온 도시에 우상이 가득한 걸 보고 분역이고 철학자들과 그 다음에 그 지방 사람들과 논쟁하다가 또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고린도로 혼자 떨어졌습니다. 거기서 또 복음을 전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거든요. 그리고 바울이 에베소 지방 가서 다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들려온 소식이 고린도 교회가 날마다 싸운다는 거예요. 파당을 지어서 바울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게바파 싸운다. 그 다음에 서로 음, 음, 음란한 짓을 하고 술에 취해 있고 가정 문제, 결혼 문제로 이혼한 문제 때문에 서로 싸우고 또 은사 문제로 싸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성도 간에 재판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죠. 고린도 전서를 보내고 그 다음에 또 고린도 후서를 보냅니다. 그때 바울이 굉장히 어려운 지경에 빠졌습니다. 고린도 사 장 보니까 낙심한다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사 장 일 절 보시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않는다. 바울이 사도란 직분을 가지고 계속 복음을 전하지만 어려움이 닥쳐왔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긍휼하심을 입고 또 내 안에 그리스도란 보배가 있기 때문에 낙심치 않았습니다. 사 장 팔 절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보배를 즐겨 가졌다 하면서 팔 절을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 아무리 답답한 일이 있어도 바울은 낙심치 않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사도 바울의 몸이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몸이 아팠습니다. 몸도 마음도 극도로 피곤했습니다. 사 장 십육 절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바울의 겉사람 육신은 점점 쇠해집니다. 낡아집니다. 왜? 뭐 선교 다니니까 제대로 먹기로 하겠습니까? 쉬기로 하겠습니까? 약을 먹겠습니까? 보약을 먹겠습니까? 요즘같이 뭐 피곤하면 링게르 주사를 맞겠습니까? 전혀 그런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그러나 겉사람은 낡아지고 힘들어지고 약해지고 또는 피곤해지고 그랬지만 속사람은, 속사람, 다시 말해서 속사람, 그리스도의 영, 바울의 마음속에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라는 보배는 점점 강해지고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고 천성향해서 달려가는 믿음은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날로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 몸도 점점 약해집니다. 쇠해집니다. 저도 이제, 어, 해가 작년보다는 금년이, 또 금년보다는 내년이 점점 육신이 쇠해지더라고요. 그렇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점점 강건해집니다. 여러분도 겉사람 후해지고 피곤하고 힘들지만 그러나 우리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는 보배는 점점 강해지고 뚜렷해지고 확실해지고 천국의 소망은 더 확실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할 줄 믿습니다. 십칠 절 보니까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 환난은 잠시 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경한 가벼운 것, 우리가 지금 사도 바울이 크게 어려움 당하고 있지만 그것은 잠시 받는 것이다. 환난은 가벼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과 속히 비교할 수 없다. 내가 지금 받는 환난은 가벼운 것이고 장차 주님 앞에 갔을 때 받을 상급, 칭찬, 면류관은 뭡니까? 지극히 크고 또 영원한 것이고 그 영광에 아주 큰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믿음을 이기시, 어려움을 이기십시오. 내가 받는 예수 믿기 때문에, 세상살이 때문에, 믿음 생활하기 때문에 당하는 지금의 환난은 경한 가벼운 것입니다. 내 생각에는 무겁지만 힘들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란 보배가 있으니까 그것은 가벼운 겁니다. 잠깐입니다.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받는 그, 그, 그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그 무겁고 크고 그 다음에 높아진 것은 비교할 수 없도다. 할렐루야, 아멘. 십팔 절 보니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다. 우리 앞 눈앞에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천국은 영원한 것입니다. 하늘의 소망은 영원한 것입니다. 구원의 기쁨 영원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낙심할 때 있잖아요. 답답할 때 있잖아요. 하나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낙심은 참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베트남 전쟁 때 미군 군의관으로 월맹군의 포로가 되었던 쿠시너 소리라는 분이 회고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포로 생활하면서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는 천구백육십칠 년 월맹군에게 잡혀서 스물일곱 명의 동료들과 함께 포로 생활했습니다. 그 중에 로버트라는 하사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해병 특공대 출신이었습니다. 강인한 사람이었고 눈은 빛나고 중노동을 잘 견뎌냈습니다. 월맹군 측은 포로들 마음대로 부리기 위해서 말 잘 듣고 잘 듣는 미군 포로 몇 명을 석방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 석방자라는 로버트라고, 로버트가 될 것이라고 미리 말해 주었습니다. 로버트에게 석방된다는 이 희망은 모든 고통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있습니다. 이 희망은 육체적으로 생물학적으로 한계마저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왜? 지금 지나면 석방되니까. 지금 먼저 석방된 동료처럼 나도 좀 있으면 석방되다. 다음은 내 차례다. 그런 희망 가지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내 집에 돌아가면 이렇게 하겠다. 가족들을 만나고 사랑하는 아내 만나고 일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희망에 부풀어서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그러나 약속한 육 개월이 되었지만 월맹군 측은 그를 석방시켜주지 않았습니다. 한 달을 더 기다렸습니다. 약속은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월맹군이 그를 대하는 태도는 더욱더 냉정해졌습니다. 냉랭했습니다. 다 틀렸구나. 그는 생각한 로버트 하사는 심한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왜? 나도 얼마 있으면 석방된다는 희망 때문에 버텨왔었는데 그 희망이 사라지니까 점점 낙심되고 우울해지고 삶의 의욕이 없고 밥맛이 없고 힘들었습니다. 육체적으로 더욱더 힘들었습니다. 마음적으로 힘들었습니다. 희망이 사라진 거죠. 심한 우울증이 더 심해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는 병들었고 시름시름 앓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로버트의 죽음을 본 쿠시너 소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버트는 질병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낙심 때문에 죽었다. 그렇게 강인한 해병대 출신 특공용사가 자기가 집에 갈 수 있다는 희망 때는 아주 더 용감하게 건강히 살았지만, 그러나 자기가 집에 갈 수 없다는, 이 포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그런 어, 절망이 낙심에 빠지자 점점 의욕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삶의 목표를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희망이 없어지니까 점점 약해졌습니다. 우울증 걸렸습니다. 병이 되었습니다. 병도 죽고 말았습니다. 쿠시너 군의관은 말합니다. 로버트는 질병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낙심 때문에 죽었다는 것입니다. 낙심은 이렇게 건강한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약한 사람도 희망이 있으면 살게 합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처럼 낙심할 일에 주위에 많이 있지만, 그러나 바울은 자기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직분 사명 때문에, 받은 은혜 때문에, 그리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보배를 가진 연약한 질그릇 가지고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낙심하려고 그러면 스스로 달랬습니다. 나는 내 안에 그리스도라는 보배가 있다. 그리스도께서 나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나는 사도라는 귀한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낙심할 수 없다. 내 겉사람은 점점 낡아지고 쇠지고 보잘것없어지지만 내 속사람은 점점 강건해서 주님과 함께, 예수와 함께, 예수 보배를 가지고 점점 강해져서 마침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 것이다. 이런 희망으로 살아갔습니다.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도 좀 낙심하지 말고 승리합시다. 우리 앞에 환경 보고 상황 보고 내 주변 보면 낙심할 일이 많습니다. 특히 남과 비교하면 낙심할 일이 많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배 중에 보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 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십니다.
이 땅에 우리는 잠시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서 주와 함께 찬, 할렐루야 찬송하면서 왕노릇하면서 그리고 이 땅 살면서 직분 잘 감당 상급받고 살 것입니다. 환난에 경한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그 지극히 큰 영광을 보고 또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실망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 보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십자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간 새물결 가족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따라 크게 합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내 안에 그리스도란 보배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가정예배 자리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일생 동안 살면서 가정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정 이루어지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가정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사, 세상 보고 사람 보고 환경 보고 하면 낙심한 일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 안에 연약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귀한 집사, 권사란 교회의 직분 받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건 잠깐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믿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사탄 자꾸 나한테 낙심 주지만 예수 이름으로 낙심은 물러가고 그리스도의 소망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에 명하노니 낙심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소망으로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간 새물결 성도가 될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새물결 가족들 날마다 보배를 가지고 있으니까 승리하도록 축복하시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아브라함 복이 임하고 하늘의 복, 땅의 복이 풍성히 임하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란 보배를 가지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면서 낙심을 쫓아내며 소망 중에 즐겁게 살아가십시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어제 이제 보도를 보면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모여서 성경 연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전도 모임 가지다가 많은 분들이 이제 코로나 질병 걸렸습니다. 열여섯 명 모였었는데 열네 명 걸렸습니다. 참 얼마나 안타까운지. 어떻게 하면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부흥시키고 섬길, 교회를 잘 섬기려고 같이 모여서 기도하던 분들이 그런 걸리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러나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더욱더 제가 조심하겠습니다. 교회 들어오실 때 꼭 집에서 손 씻고 오시고, 그 다음에 교회 들어오셔서 바로 거울 앞에 있는 그 세정제 바르시고 마스크 쓰시고, 그 다음에 이번 주부터 여러분 집에 오실 때 비닐장갑 쓰고 오세요. 비닐장갑. 여러분 마트 가면 비닐장갑 그 끼고 물건 사잖아요. 그처럼 비닐장갑 끼시고 해서 더욱더 더욱더 철저하게 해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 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오실 때 손 씻고 오시고 세정제 바르, 교회 오셔서 세정제 바르시고 될 수 있는 데 거리 떨어져서 하시고 절대로 교회는 마스크 벗지 마시고 그리고 비닐장갑 끼고 오시고 그렇게 하셔서 이 어려움을 건강 지킵시다. 우리가 아마 한 이, 이, 삼 주만 지키면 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음 놓고 예배 드리도록, 마음 놓고 찬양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새물결 가족들 가정과 직장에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옵소서, 지켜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어려움을 이겨 공부 잘하게 하시고 자기 일 충실하도 하나님 잘 믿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평안함을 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예수를 믿게 하시고 구원받을 기쁨 가지고 가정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가정제단 쌓는 가정마다 여호와께서 보시고 흐뭇하게 보시면서 저들의 찬양을 들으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이 선포된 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예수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 가운데 살아 운동력 있고 힘 있는 말씀 되어서 말씀으로 이기고 말씀으로 승리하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으로 하늘 소망으로 충만하도록 채워주옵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특히 육신의 강건함도 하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보시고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기뻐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현재 고난 장차 나타날 영광과 속히 비교할 수 없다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하나님 영광으로 변화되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